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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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이제 도덕경 팔십일 장 중에서 이제 딱 반, 고개 반을 넘어서 이제 사십일 장입니다.
음, 네. 예, 예. 예, 예, 예. 에, 이 동이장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같은 것과 다른 것, 같고 다름을, 이거 이제 어떤 것은 같고 어떤 것은 다르고, 이렇게 이것을 한번 가리겠다는 건데, 실제로 노자에게서는 이 장을 문도장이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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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도를 듣는 장이다. 도가 무엇인지를 들을 수 있는 장이다.
보는 게 아니고 듣는 거군요.
예, 예.
네.
여기서 지금 상사는 문도에 근이 행지하며, 이 구절은 외워도 그리 어렵지가 않아서 그냥 쉽게 외워지는 문장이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상사, 중사, 하사가 뭐냐 그러면 네. 공부한 선비가 네. 최상의 근기를 가진 선비가 있고, 중근기를 가진 선비가 있고, 가장 낮은 근기를 가진 선비가 있어서 예, 예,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레벨이 차이가 있군요. 네.
예, 세 단계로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단계의 상사, 최고의 선비, 최고의 선비는 문도 근이 행지하며, 도를 들으면, 여기서 문도 이럴 때 이게 들은다, 도를 배우면, 이렇게 이해하면 더 쉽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네.
네, 도를 배우면 근이 행지하며 부지런히 힘써서 행으로 옮기고, 행으로, 행동으로 옮긴다.
네. 행이 안 가면 소용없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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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사가 아니죠.
아, 네.
그리고 요 부분을 에, 이 감산 스님은 에, 안자를 얼른 에, 가져다가 인용을 합니다.
네.
네. 공자의 제자 안자.
네.
공자의 제자 안자가 도를 들으면은, 들었다 그러면은 그것이 뭔 말인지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고, 네. 들으면 다 알아요.
앉아가요? 네.
안자는. 그러면, 그러면은 도를 들어서 알았으면은 행동으로 옮기지 않은 것이 없었다.
네.
네, 안자.
어, 네, 네.
그러면은 최고의 상사는 안자다. 이렇게 지금 그 이 감산 스님은 줄을 내놨어요. 예, 안자.
네.
예, 고, 예.
아, 예를 들어서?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최고의 선비 안자는 도를 듣고 기억해 놓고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안자였다.
네. 스님, 그 원문 표현 한번 해주세요.
이게 상사는 문도에 이게 예, 미상부지예요.
안자가.
일찍이 부지한 것이 없어요. 알지 않은 것이 없어요.
네네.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지하게 되면은 미상불행이에요. 일찍이 행하지 않은 것이 없다.
아, 아, 미상불행.
미상부지, 미상불행 이렇게 해요.
예.
이게 이제 안자의 경, 한계, 예, 경계가.
경지군요. 네.
그리고 그래서 근이 행지 그랬잖아요.
네.
부지런히 힘써서 실천에 옮겼다.
미상부지, 미상부.
불행.
예.
예. 그 다음에 중사는 중간쯤 가는 선비는 네. 어떤 사람이냐? 한, 조금은 한쪽으로는 믿고 한쪽으로는 안 믿고. <laughs> 중, 예, 예, 예.
의심하는군요.
그래 한쪽으로는 믿은, 믿는 것 같았더니 조금 있으니까 또 안 믿고, 안 믿는 것 같았는데 또 조금 있으니까 또 믿고, 예, 예, 왔다 갔다 합니다.
네. 흔들리는군요. 네.
왔다. 그러니까 공부하다 말았다 하다 말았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게.
그렇네요. 네, 네.
예, 예, 하다 마는 거. 이건 중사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중사는 문도에 약존약망하며, 이게 반트는 믿고 반트는 의심한다.
네.
이렇게 간산이 예, 표현을 합니다. 예, 이게 약존 그러면 어쩔 때에는 있는 듯하고 어쩔 때는 없는 듯하고, 이 말을 있는 듯하고 없는 듯 한단 말을 알겠냐.
네.
그러니까는 민, 이게 반트는 믿고 반트는 안 믿고 하더라.
네. 그렇게 보면 명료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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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다음에 하사는 문도에 아주 아래 단계의 선비는 도를 들으면은 어떻게 하냐.
네.
대소지, 큰 대자 웃음소자입니다. 크게 웃어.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그 대소군요.
예, 예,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러거든요.
네.
그래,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불소면 부적이 유돈이라, 만약에 아래, 아, 제일 아래 선비가 웃지 않는다면은 그것을 대도라고 말할 수가 없다.
네.
대도는, 네. 큰 도는 그 하근기 사람은 들으면 웃어야지. 예, 안 웃으면은 도라고 말할 수가 없다. 이렇게 예, 땅에 한 가닥을 내려놓고요.
대도를 검증하는 방법이 하사한테 갖다 주면 되는군요.
<laughs> 예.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상사, 중사, 하사 세 가지로 해서 에, 그 딱 가닥을 내놓고, 고로 건언에 유지하니, 건언이라고 하는 것은 옛말을 건언이라고 합니다.
네. 네.
옛말에 있는데 옛날 말에 있다. 우리도 아. 옛날 말에 무슨 그 옛날 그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예, 그게 건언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이 옛말에 있다고 하는 이 말을 열두 구절이 있어요. 십이 구. 네. 옛말 십이 구. 이것을 예, 한번 보니까,
옛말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노자의 말은 아닌가요?
아, 이제, 아, 이제, 저기, 노자, 공자, 또 부처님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있었을까요? 네. 네.
팔만대장경에 나오는 말들은 삼천 년, 사천 년, 오천 년 전에 있었던 말, 있었던 말을, 있었던 말을 수집해 놓은 것이 팔만대장경이에요.
네. 아, 또 그렇군요.
예.
아.
예, 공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공자도 삼천 년 전, 이천 년 전 공자 이전에 계속 도는 말이 있어, 동네마다.
네. 네, 네.
이 말을 수집해 놓은 게 공자고요.
다 건원 유지네요, 진짜.
아, 예.
아,
절대로 수리부작이지 창작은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예, 옛날 것을 적어서 사상을 세웠지 창작은 있을 수가 없다.
그렇네요. 아, 네. 네.
이거는 다 동서고금에 똑같은 이치입니다. 이거는.
저희는 창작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수리부작.
아, 절대 창작이 아니다. 예.
네, 네.
예, 예. 그 수리부작이라고 공자가 큰 소리 친 게 그거예요.
이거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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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예, 건원에 유지하니 옛날 말에 이런 말이 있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열두 가지요?
예, 명도는 양매하며, 명도 아주 뛰어난 지혜입니다.
네.
명도는 밝은 지혜죠.
네.
밝은 도, 명도. 밝은 도는 도가 밝으면은 환히 횃불 들고 다녀서 막 모든 사람들이 눈부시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도 밝은 사람은 지나가면 안 보여.
네.
오히려 어두컴해 보여서.
<laughs> 네.
그래서 도인은 절대 도인 아닌 사람은 도인을 몰라봐요.
네.
아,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렇네요. 네.
예.
네.
예, 양매요. 예.
전에 말씀하시길 최고의 칼잡이는 칼 안 뽑는 거하고 똑같는 거군요.
예. 아, <laughs> 예. 맞습니다.
네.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 아주 어둑, 어둑어둑한 것 같, 같고, 진도는 약태하며, 진도라는 건 뭐냐?
네.
진도. 앞으로 전진하는 도잖아요. 전진.
향상일로죠.
예.
네.
전진하는 도는 약퇴, 물러선 것처럼 보여. 예, 전진해 보이질 않는단 말이죠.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거는 꼭 외워서 자기가 이게 챙겨야 될 부분이에요.
네.
실제로 명도가 되려고 그러면은 이게 양매할 줄 알아야 되고, 진도는 약퇴할 줄 알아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이도는 양류하면, 이도 평이한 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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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이한 도. 평이, 평평한 도, 도드라지지 않은 도, 평이하다. 이게, 예, 예.
그게 참 실감나지 않네요.
이게 이 세상에서 이도처럼 훌륭한 도가 없는 것이, 예, 사람, 이게 외나무 다리도 있고, 예를 들면 올라, 올라가면은 또 내려가는 길도 있고, 이런 굴곡들 있잖아요.
네. 네. 절벽도 있고요. 네, 네, 네. 예, 예.
이런, 이런 길들은 이도가 아니에요.
네.
이도는 그냥 아무 이게, 이게 뭐 외나무 다리도 아니고 평이하면서 편안하게 간, 가는 길이 이도입니다. 가장 편안한 길이에요.
아, 그래요. 안도군요.
예, 예, 그렇죠. 예, 아니, 가장 편안한 도.
네, 네, 안도.
예, 그것이 이도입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이도는 양유하며, 양유라고 하는 것은 예, 여기서 유자도 이게 같은 유자인데, 아주 글쓰기가 그래서 이게 이런 것들을 많은 공부를 해야 돼요.
네, 네, 네,
울퉁불퉁할 유자입니다. 이 유자가.
네,
<laughs> 우리가 대부분이 금강산 좋은 길 가면 막 붙잡고 올라가고 이러면 좋다고 그러는데 이것은 이도가 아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사람으로 말하면 그건 진짜 곤욕 주는 도지요.
네.
그거는.
금강산 올라가기 진짜 어렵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스님.
그래서 그런 도가 아니, 그런 도는 이도가 아니다.
네, 네. 아, 네.
이도는 가장 평이한 도다. 평이한 도다. 그, 그게는 평이하기 때문에 울퉁불퉁 할 필요도 없고, 거기다가 무엇을 보탤 필요도 없고, 다리 놓을 필요도 없고, 무엇 할 필요도 없고, 예?
있는 그대로요?
있는 그대로 그냥, 예?
네.
있는 그대로.
아,
이게 이 세상에 사는 것이 이게 이도만큼 좋은 것이었거든요. 거기다 가감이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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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조금 뭐 이게, 이게 잘못되면 가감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가감이 필요 없는 도, 이것이 이도다. 예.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도를 얘기했는데, 이 도가 저는 마음에 듭니다, 스님.
예. 예. 아, 예. 최상의 도지요. 정말로, 이도는. 예.
네,
그 다음에 상덕은 약곡하며, 최상의 덕은, 최상의 덕은 계곡과 같으며.
네.
근데 이 계곡이라는 이 계곡 곡자를 그 노자나 장자 쪽에서는 이 계곡을 바다로 봅니다. 예, 예, 바다 해자로 봐요.
바다 해자요. 네.
그냥 이 계곡, 단순한 계곡이 아니에요.
그럼 분위기가 사뭇 다른데요?
아, 아주 엄청 큽니다. 이 계곡이.
계곡하고 바다는 다른데?
아, 다른데, 그렇기 때문에 계곡이라야 그야말로 최상의, 최상을 이 땅덩어리의 모든 것을 짊어져 줄 수 있는 것이 곡이에요.
네, 네,
곡은 다 짊어질 수가 있어요.
네.
예, 계곡은 아무것도 못하죠.
아, 바다는 다 짊어진다는 얘기인가요?
다 짊어, 그렇죠. 네.
그 말씀이시군요.
바, 네, 그러죠. 네. 바다는 만물을 다 살릴 수 있고, 다, 내, 다 살릴 수 있고, 다 짊어질 수가 있고, 이게 바다거든요.
다 오니까요.
예.
아, 네, 네,
그래서 이 곡자를 이 바다로 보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그쪽에서는.
네,
예.
그래서 상덕은 최상의 덕은 바다와 같고 이렇게 계곡과 같고 글자 그대로 해도 아무 일 없습니다 지금.
네. 네. 네.
예, 그 다음에 대백은 양욕하며 진짜 결백한 것은 진짜 결백.
이 백은 결백백자군요. 네.
예, 예, 결백한 것은 더러운 것 같고 <laughs> 더러울 욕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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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썩고 더럽고. 네.
진짜 결백은 결백에서 결백한 것이 아니다.
네. 네. 네.
예, 더러운 듯 싶어야 이게 결백이.
이, 이 사기꾼들은 벤츠 타고 아주 좋은 옷 입고 다닙니다.
예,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이 세상에 쉽게 말하면은 이 폼 잡고 어, 인격 이, 잡고 예의 지키고 이, 이거는 가장 하지 하책, 예, 가장 아래 사람들이 하는 일이고, 예, 저 그야말로 상류 사회의 인격자들은 그걸 안 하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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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예, 최고 인격자는 이것은 대백은 양욕하는 이 최고의 인격자가 일, 일 앞으로는 이렇게 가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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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네.
지금 뭡니까, 그 아주 얼마나 할 일이 없으면은 저는 그 정치하는 분들요, 대통령 마누라들 옷 입은 것 가지고 난리를, 전 그런 나라 처음 봐버려요.
네.
전 세계에 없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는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김정숙 씨, 뭐 비싼 옷 입었다 어쨌다 뭘 무엇을 했다, 그런 것을 논할 겨를이 어디가 있어요.
네.
나라 걱정, 나라를 진짜 보는, 나라 보는 일을 해야죠. 정치하는 사람들은, 예?
중, 네. 본질을. 네. 네.
본질을 보도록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을 하고, 뭐 심지어 별한 그런 이것 이게 이거 진짜 이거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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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격자들이 빨리 쏟아져 나와야 됩니다.
네. 네. 예, 예. 스님이 앞으로 백 년 사시려면 그거 보지 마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 예.
<laughs> 속 터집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그 이게 세상을 보는 관점이 나라 백년 대계를 위해서 차, 찾을 길이 별것을 다 찾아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예. 이게 그러다 보면은 이게 정치를 가지고 싸우는 것이 각도가 달라지거든요.
여야를 떠나서 백년 대계를 서로 고민하는 그 팀워크가 돼야 되는데요.
봐야 되죠. 그러면요. 그러니까는 이제 아주 쉬운 말로
네.
야당이든 여당이든지 나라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모인 단체들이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야당은 나라를 해롭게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당이 야당이 아니고, 여당이 나라를 해롭게 만들기 위해서 있는 단체가 아니라고요.
네. 네.
그러면 둘이가 서로 협력을 하지 못할 망정 왜 싸워야 돼요?
서로 좋은 지혜 갖고 경쟁을 하는 체제인데요.
예?
네.
그러죠, 그러죠. 그러니까 이, 그런 일을 이렇게 계속 이게, 이게 해줘야 돼요.
네. 네, 네.
해주셔야 돼요.
네.
아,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아니, 그 변호사님들이 뭐하고, 뭐 하세요?
네. 네.
그런 일을 해야죠.
스님이 하시고 저희들이 같이 하셔야죠. 네. 네.
<laughs> 예.
네.
그렇게 해서 대백은 양욕입니다, 지금.
네.
그 다음에 광덕은 큰 덕입니다. 넓은 덕. 큰 덕은 어떻게 되냐.
네.
약 부족하면 모자란 듯하여. 예, 근처 뭐든지 대부분이 그러거든요. 대부분이. 예, 이게, 이게 큰 부자가 자기가 부자인지 모르는 동네를 지나갑니다, 지금.
네.
근데 같이 지나간 사람들이, 아이고, 뭐 저 사람은 뭐, 어, 뭐가 어떻게 생긴 거 보니까 정말로 복도 하나도 없게 생겼네.
네.
저 사람은 지금 쌍스럽게 생겼네.
네.
아무리 해도 그 소리 들어도 그 소리가 하나도 기분 안 나빠요.
네. 아.
부자는.
네, 네.
부자한테 거절하게도 기분 안 나쁘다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소리 들어서 기분 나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에요.
그건 분명합니다.
<laughs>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큰 덕을 가져서 이거 보니까 이래도 모자라 보이고 저래도 모자라 보이고, 예, 그러다 보니까 아주 친할 수가 있고 친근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조금 더 가졌다고 옆에 가려고 하면 다 거리 줘버리면은 친근할 수가 없지요.
네. 친근하면 사건도 주고 비즈니스도 주고요.
예, 예. 예.
네. 네.
뭐든지 치, 그냥 그, 그렇게 우리는 이제 덕을 인격으로 빨리 예, 전환해야 돼요.
네. 그게 광덕이군요.
광덕이죠.
네.
그 광덕은 항상 부족한 듯한 것이 광덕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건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네.
작고 부동한 덕, 이거 건덕인데, 예, 건덕.
그렇네요. 네.
참 그, 그런 거 보면 이런 말을 만드는 것을 나는 기가 막힌 사람들이에요, 지금. 응?
어떤 점에서 기가 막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똑같은 일을 해도 아까 광덕이나 건덕이나 네.
네.
따져놓고 보면 그거, 그거 별 아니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이럴 적에는 광덕이 되고 이럴 적에는 건덕이 된다고 다 가닥을 내는 아주 소견들이 기가 막히거든요.
네. 네. 아. 가닥을 내는 소견이. 네, 네.
예, 예, 기가 막히거든요.
네.
아, 이거는 광덕인데 이건 건덕에 해당돼.
네.
예, 이렇게 아주 기가 기계 이렇게 가닥을 잘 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세밀한 그게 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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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게 예, 큰 역사에 큰 일을 하고 큰 사상가들은 무엇을 할 줄 아느냐?
네.
관찰력이거든요. 참 세상 관찰. 아, 저 사람은 건덕을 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광덕을 하는 사람이야.
네.
이렇게 관찰을 하니까 이게 가려내는 눈이 생긴다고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네.
같은데도 차이가 있거든요. 네, 그거, 그것은 관찰력에서 나온, 예.
아, 그 관찰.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볼 적에 이러한 그 견해가 나오게끔 관찰력을 키워야 되거든요.
네. 관찰과 안목을.
예, 예. 예, 그 다음에는 건덕은 약투예요.
네.
예, 건덕은 그게 뭐냐 하면 아주 이게 가벼울 투자거든요. 경박하다.
아,
예, 견닥하여 가볍게 보여. 오히려 예, 진짜 학고부동하게 그 빠, 이게 아무리 뽑아도 뽑이지 않을 정도로 이런 큰 덕을 가진 사람은 보면 아주 경박하게 보인다.
네, 네. 네. 네.
그, 예, 경박하게 보인다.
허허실실일까요?
모자라게 보인다.
아,
예, 그런데 이 모자란 사람이 아니고 이 사람이 진짜, 예, 예, 건덕의 소유자다.
나, 네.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바탕이 참된 사람이에요. 여기 질정이라고 어, 돼 있는 데도 있고, 이게 네. 이 진짜, 참진짜가 돼 있는 데도 있고, 네. 또는 이 고들직자로 돼 있는 데도 있습니다.
고들 직자요.
예, 예. 질 바탕이 올고다.
아, 어쨌거나 질은 바탕이군요.
예, 네.
네.
예, 예, 예. 바탕이 올곧은 사람.
네.
바탕이 참된 사람.
네.
예, 바탕이 원행이정하는, 네, 정숙한 사람.
뭐, 다 똑같은, 네.
네, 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네. 예, 이런, 예, 이런 사람은 약투, 그래.
네.
이 투자가요, 변할 투자입니다. 변, 바탕이 참된 사람은 네. 꼭 자주 변할 수, 이거, 이거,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하고 너무 잘 변해.
변덕인데요.
예, 예, 변해. 근데 실제로 근본은 하나도 안 변하거든요. 그런 사람은. 이게 이제 아주 이제 이게 이제 진정코 올바른 사람.
아,
진정코 올바른 사람은 잘 변하는 것처럼 보여.
유연하고 중심이 있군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대방은 무하고, 그 옛날에 제가 저기, 그 제 아주 지금 출가해서 한 삼 년 있다가 이게 이제 사인을 한번 받은 일이 있는데, 그 어떤 스님 하나가 저한테 딱 써주기를, 제 이름이 혜거니까 대방은 무하고 여드로 쓰고요.
네. 네. 네.
큰 모퉁이는 모퉁이가 없고 대거는 무렴이라 큰 횃불은 불꽃이 없다.
네.
그래 이제 제 이름, 제 이름을 혜거 거자를 대거는 무렴 불꽃이 없다.
오, 풀어서, 네.
이렇게 딱 써주더라고요. 그래서 참, 예, 그, 그 구절이 제가 안 잊어버려집니다, 지금.
네. 아니, 너무 괜찮네요, 스님.
<laughs> 예, 예.
네.
그래서 이게 대방은 무하고, 예, 대거는 무렴이라.
여기다 하나 더 붙이죠, 스님. 예?
<laughs> 예, 예.
대거는 무렴. 네.
대기는 만성하고, 이제 대기 큰 그릇은 이제 늦게, 늦게 성취가 된다. 그 지금 늦게 성취되는 게 아니라 젊었을 때도 밤낮 성취요. 성취를 안 하는, 성취함이 없죠. 해놓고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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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기만성이라는 글자가 여기서 나온 거군요. 네.
여기서 나왔죠. 대기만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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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노자에서 나온 거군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대음은 희성이라, 큰 말도 영원 불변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 어디 가서 말 한번 잘하는 거, 이것이 말이 아니라 정말로 한번 해놓은 그 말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말, 모든 사람이 그 말을 잊어버리지 않고 가슴에 새겨둘 말, 이것이 대음이거든요.
네. 그걸 남겨야겠네요.
예, 예, 그렇게 돼야 되죠. 네. 그런데 이 대음은 희성이 아니라 정말로 희유한 소리다. 그 소리야말로 예, 정말로 가장 듣기 어려운 소리다.
네.
대음은 희성이다. 그래서 열두 개니까 아직 이제 대상은 무형입니다. 지금 대상, 큰 모습은, 큰 모습, 큰 모습은 그 사람 하는 행동거지 하나하나가 너무 크게 뚜벅뚜벅 크게 움직여요. 예, 크게 움직여요.
아, 네, 네.
그런 사람은 형체에 있지 않다. 몸, 형체를 가지고 폼 잡고 안 움직이더라. 예, 대상은 그냥 아주 소인배처럼 걸어가고 하지만은 대상이 따로 있거든요.
그렇네요.
예, 이제 이런 인격, 여기는 지금 미래 인격자의 표본들을 여기다 다 내놨어요, 지금.
열두 가지로.
예, 열두 가지로.
네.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 시대를 이끌고 가고자 하거나 미래 시대의 지도자상을 말하려고 하면은 이 열두 가지 상을 별도로 정리를 해두면 됩니다.
네. 네.
이거를. 그래가지고 제시를 해주면 돼요.
국회의원 삼백 명한테 열두 가지를 나눠서 다 하나씩 나눠줬으면 좋겠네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이 정도는 돼야 미래 지도자가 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네.
미래 지도자가 되려면은.
그래, 우리가 장래가 있지요, 선생님.
예, 예.
네.
그래서 돈, 무명이니 돈은, 돈은 은 하면은 숨잖아요.
네. 네.
돈은 보이지 않아서. 보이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무명이야. 돈은 이름도 없어. 진짜 도가 이름이 써버리면 무슨 도며, 예, 도가 보이면 무슨 도겠느냐.
도가 도가 그 뜻이군요.
그러죠.
네.
예. 그래, 도 무명이니 부유도라야, 오직 도라야만이, 도라야만이 선대 자성하니라.
<laughs> 네. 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잘 베풀어주고, 이 베풀어줄 대자거든요. 대, 예, 예, 대여해 준다는 글자니까.
빌려줄 때잖아요. 네.
대, 예, 그러죠.
대법이단 말이에요. 네. 네.
예, 그래서 선대, 아주 선하게 대여해 주는 거예요. 네, 선하게, 선하게 베풀어 주는 거예요.
아. 네.
선하게 대, 베풀어.
그게 대군요.
예, 예.
네.
그리고 또한 성공한다. 성취. 선대 자성. 그러니까는 도는 일체 만물에게 잘 베풀어주고, 그리고 일체 만물을 다 성공시켜주고, 이것이 도다.
네. 네. 네.
도는 다른 게 아니라 성공시키고 잘 베풀어주는 것이 도다.
위대한 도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래 지도자의 예, 이것이 표본이죠.
네. 선대 차성의 그 정신.
예, 예, 예.
아.
최상의 예, 예, 길입니다.
네. <laughs>
길이 많아서 예, 이 정도로 하고 한번 읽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열두 가지를 우리 이 보시는 분들이 딱 한 가지라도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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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것은 미래 지도자의 아주, 아주 상징적인 그 인격이다.
네, 갈 길이네요.
예, 예, 예.
네.
예. 상사는 문도에 근이 행지하며 중사는 문도에 약존약망 하며 하사는 문도에 대소지하나니 불소면 부족이 위도니라. 고로 근원에 유지하니 명도는 약매하며 진도는 약퇴하며 이도는 약류하며 상덕은 약곡하며 대백은 약욕하며 광덕은 약부족하며 건덕은 약투하며 질진은 약투하며 대방은 무하며 대기는 만성하며 대음은 희성하며 대상은 무형하며 도은 무명이니 부유도라야 선대차성 아니라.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